확률의 정의에 관한 용어. 우리가 확률 공부를 하면서 무심코 쓰게 되는 아, 이러한 용어들의 낱말의 뜻을 지금 확실하게 약속을 해두자. 우선 시행이라는 말, 이런 말 자주 쓰게 되는데 시행이란 뭐냐 하면은 어떤 행동을 말해. 예를 들어서 동전, 동전 던지기 같은 행동, 어, 아니면 어, 주사위 던지기 같은 행동, 주사위 던지기, 어, 이런 행동을 말하는데, 그런데 그러한 행동에서 뭘 알고 싶은가 하는 그 궁금한 점이 확실해야 돼. 예를 들면 어떤 동전을 던질 때, 동전 던지기 시행을 할 때, 아, 이 동전이 땅, 땅바닥에 떨어질 때까지의 시간, 이게 궁금한 거냐? 아니면 이 동전이 어떤 면이 나올 거냐? 이게 궁금한 거냐? 아, 이런 궁금한 점이 확실해야 한다니까? 예를 들면 주사위 던지기 할 때 이 주사위가 떼굴떼굴떼굴 얼마나 멀리 굴러가느냐, 이게 궁금한 거냐? 아니면 어, 몇 바퀴 떼굴떼굴 구르느냐, 이게 궁금한 거냐? 아니면 주사위 눈이 얼마가 나오느냐, 이게 궁금한 거냐 하는 그 궁금한 점이 확실해야 한다고. 그리고 또 그 시행의 결과, 그 결과가 어떠어떠한 경우가 예상될 수 있느냐, 그 경우들의 집합, 그 전체의 집합이 또 확실하게 정해져 있어야 돼. 예를 들면 동전 던지기 같으면 아, 궁금한 점이 어떤 면이 나오느냐가 궁금한 거고, 또 동전 던지기 했을 때의 결과, 결과들이 요러요러한 경우의 수들의 집합이다. 예를 들면 앞면이 나오는 경우의 경우 또는 뒷면이 나오는 경우, 이러한 두 가지 경우들의 모임 어, 이다 아, 라는 게 이제 확실하게 정해져 있어야 돼. 예를 들면 동전을 던졌는데 아, 뭐 이렇게 세로로 어, 서 있다든지 뭐 그런 경우는 안 나온다, 이런 거야. 물렁물렁한 바닥에 던져갖고 콱 꽂혀가지고 어, 이게 앞인지 뒤인지 아리송하다, 이런 경우는 안 생긴다. 어, 딱딱하고 평평한 바닥에 던진다. 아, 라는 그러한 설정이 필요한 거야. 그러한 가정, 그러한 믿음, 그런 상황이 필요해. 자, 그러한 음, 이제 조건이 있을 때, 그럴 때 에, 이제 동전 던지기를 시행이라고 부르는 거야. 예를 들면 동전, 아, 주사위 던지기 같으면 궁금한 점이 아, 주사위 눈이 뭐가 나오느냐 하는 게 궁금한 거고, 어, 그리고 그 결과들의 집합, 결과가 요러, 요러한 경우의 수들의 집합이다. 어, 뭐냐면 일이 눈이 나오는 경우 이, 삼, 사, 오, 육 요러, 요러한 경우들의 집합이다. 아, 라는 어, 그렇게 예상되는 결과들의 집합이 확실하게 정해져 있어야 돼. 어, 그게 이제 에, 주사위 던지기라는 시행인 거야.
그리고 이제 표본 공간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표본 공간은 뭐냐 하면은 방금 얘기한 그러한 시행의 결과, 어, 결과들의 집합, 그거를 이제 시행, 아, 표본 공간이라고 불러. 예를 들면 동전 던지기라는 시행에서의 표본 공간은 앞, 뒤 요 집합이다. 이제 요런 게 이제 표본 공간이 되겠어. 그러니까 어, 전체 집합 같은 거야. 집합에서 전체 집합 같은 거야. 음. 에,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U라고 쓰기도 하고, 어, 집합에서 전체 집합 쓸 때 이제 universe U라고 이제 많이 썼었는데, 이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요 경우는 또 특별히 그냥 단순한 아, 집합이 아니라 경우의 수, 아, 경우들의 집합이란 말이야. 어, 전체 경우들의 집합. 그래서 어, 뭐 또 이렇게 특별히 S라고 쓰기도 해. 어, 어, 요, 요런 것들이 이제 표본 공간이 되는 거야. 음. 에, 그러니까 이제 표본 공간도 일종의 집합이야. 집합. 어, 어, 경우들의 이제 집합이 되는 거야. 아, 그리고 이제 사건이라는 말을 또 쓰는데, 사건은 뭐냐면은 표본 공간들의 부분 집합이야. 예를 들어서 주사위 던지기라는 시행을 예를 들어서 이제 얘기를 해보자. 주사위 던지기의 표본 공간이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어, 이제 해봐. 어, 그랬을 때 사건은 뭐냐면은 어, 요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들, 뭐 예를 들어서 일, 이라든지 어, 요런 집합을 사건이라고 불러. 아니면 뭐 일, 이, 삼이라든지 이런 것들, 어, 뭐 이, 삼, 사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사건이라고 불러. 물론 공집합도 부분집합이니까 어, 얘도 이제 사건이야. 공사건이라고 불러. 특별히 얘는. 어, 그리고 어, 요 S, 어, 전체 경우의 집합, 이것도 어, 이제 부분집합이 틀림없으니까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니까 자기 자신도. 그래서 이것도 사건이라고 불러. 이거는 또 특별히 전사건이라고도 불러. 음. 어, 그리고 이제 요 한 개의 원소만을 갖는 어, 이러한 사건들, 이런 것들도 어, 사건이라고 부르는데, 특별히 이렇게 한 개의 원소로만 이루어진 어, 그러한 사건을 근원 사건이라고 불러. 근원 사건. 어, 어, 이 경우는 이제 여섯 개가 있게 되겠어. 일, 이, 삼, 사, 오, 육. 근원이 되, 되는 사건, 이런 뜻이지. 어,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어, 가장 다, 작은 단위의 사건, 이런 걸 이제 근원 사건이라고 불러. 자, 이제 P 함수, 확률 함수 P에 대해서 얘기할 때가 됐는데, 어, P란 건 뭐냐면은 어떤 사건을 갖다가 어, 사건을 P 속에다 집어넣으면은 이건 어떤 숫자가 나오는 거야. 어떤 이런 숫자. 영과 일 사이의 숫자, 영 이상 일 이하의 숫자가 나오는 아, 그러한 함수야. P는. 말하자면 사건들의 집합에서 사건들을 모아놓은 집합에서 영 이상 일 이하, 영 이상 일 이하의 숫자, 어, 요, 요 중에 어떤 숫자로 보내는 함수를 P라고 한다. 어, 확률함수 P라고 부른다. 어, 하는 거야. 음. 요거를 어, 영 이상 일 이하의 숫자로 보내는 거야. 음, 그런, 그런, 어, 의미는 뭐냐면, 어, 그 P의 의미는 어떻게 보내는, 보게, 보내겠다는 거냐 하면은, 요 A라는 사건이 일어날 가망성, 음, 그 가망성을 숫자로 나타내겠다 하는 거야. 어, 예를 들면, 이제, 요거를 A 집합이라고, A 집합이라고, 해, A 사건이라고 한다 그래봐. 어, 일, 이 집합을. 주사위 던지기의 시행의 경우 일, 이를 A 사건이라고 한다면, 어, P, A 한다면, 이제 P, A 하면 P 일, 이 이렇게 되는 건데, 일, 이라는 이러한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얘기하는 거야. 어떤 시행을 하려고 할 때, 어, 어떤 주사위를 그러니까 던지려고 할 때, 그럴 때 일이나 또는 이가 아, 나올 가망성이 얼마냐, 이거를 이제 숫자로 나타내는 거야. 음, 그리고 이제 이, 이 공부를 이제 다음 시간부터 우리가 막 하게 될 텐데, 어, 그런데, 어, 이거를 하나 염두에 두는 게 좋아. 이, 항상 이거를 주의를 기울이는 게 좋아. 그게 뭐냐면은 여기서 근원사건, 아까 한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어, 그러한, 어, 사건을 근원사건이라고 그랬는데, 이러한 근원사건 하나하나의 가망성은 모두 다, 어, 같다. 음, 같게 되도록, 어, 하는 게 좋아. 이게 이제 가망성이 서로 들쭉날쭉 다르게 되면 확률을, 이제 확률 이론을 전개할 때 상당히 힘들어, 불편해. 그리고 문제 풀 때 힘들어. 음, 풀기가 어려워져. 틀리기가 쉽고. 어, 그래서 이게 이제 가망성이 전부 다 똑같게 되도록, 어, 그렇게 되도록 애초부터 표본 공간을 잡으려고 하는 게 좋아. 문제 풀 때 표본 공간을, 에, 잡을 때는 요 근원 사건 하나하나의 가망성, 그 확률이 모두 다 같도록 잡는 게 아주 중요해. 어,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뭐 주사위 던지기 같으면 주사위가, 어, 잘 깎아서 각면에 이제 넓이가 똑같고 직각 직각으로 아주 잘 깎았다 하는 이제 가정을 전제로 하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런 가정이 전제가 된다면 요거는 삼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겠어. 가망성이. 세 번 중에 한 번꼴로 일, 이가 나올 테니까. 왜 그러냐면 일, 이가 전체 여섯 개 중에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삼분의 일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어, 자, 그리고 어떤 경우라든지, 어떤 경우라든지 어, 공사건의 확률은 영이야. 영으로 정의해. 어, 안 일어난다 이, 이거지. 어, 공사건은 음, 저, 어, 절대로 안 일어난다. 어, 그런 어떠한 시행에서도 공사건은 안 일어난다. 이런 거. 어, 그런 의미로 이제 받아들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전사건의 확률은 일. 어, 일이 돼야 해. 어떠한 확률 함수에서나. 요 두 개는 언제나 기본적으로 지켜줘야 되겠어. 어, 끝.